안녕하세요. 박석재의 천문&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천문 역사 독백 카테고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꿈돌이를 아시나요? 1993년에 열렸던 대전 엑스포의 마스코트입니다. 한마디로 외계인이죠. 외계인이고, 그래서 얼마든지 과학적으로 우리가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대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꿈돌이가 철저하게 잊혀졌어요. 제가 봐서는 텔레토비 같은 외국 캐릭터보다 못할 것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철저하게 잊혀졌는지 참 궁금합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꿈돌이 조회수가 부쩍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인이 뭔가 하고 알아봤더니 카카오 TV에서 그 내 꿈은 라이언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예고 방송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 프로그램 내용이 뭐냐면 그 잊혀진 그 캐릭터들, 그 마스코트들이 다시 부활을 꿈꾸는 아마 그런 내용인가 봐요. 근데 그 댓글을 보니까 사람들이 다 꿈돌이한테만 관심이 있더라고요. 90%가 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역시 꿈돌이를 좋아하는구나, 잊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옛날에 꿈돌이랜드에서 만들었던 공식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에 많은 동영상들이 있어요. 유튜브에서 꿈돌이라고 이렇게 대문자로 치면은 확실합니다. 그 채널 이름이 꿈돌이 오피셜입니다. 꿈돌이랜드에서 공식적으로 꿈돌이 캐릭터를 가지고 만들었던 동영상들이 거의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꿈돌이에 관해서는 전에 그 플레이어스의 꿈돌이 감독, 그 윤병철 감독님하고 제가 초대석에서 아주 자세히 말씀드린 바 있어요. 근데 일단 제가 꿈돌이를 소개하기 위해서 꿈돌이를 노래하는 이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노란 애와 파란 애가 저물어가는 단필나고 행성에 황혼이 오면 오늘도 꿈돌이는 지구를 그리며 언덕에 홀로 앉아 추억에 잠기네. 태양계 세 번째 행성 아름다운 지구, 아시아 한반도의 엑스포 대전. 보석 같은 별들이 하나둘 반짝이며 단필라고 왕국에 달빛이 비치네.
이 옛날 꿈돌이랜드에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무엇보다도 굉장히 <laughs> 열악한 조건에서 알바 학생들 몇 명이 그 꿈돌이 캐릭터를 뒤집어 쓰고 만들었는데 참 잘 만들었어요. 이 만드신 분이 바로 플레이어스의 윤병철 감독님인데, 정말 좋은 여건에서 제작하시면 정말 대작도 나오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꿈돌이는 이렇게 좀 잊혀지지 않았어요. 근데 이 노래는 철저하게 천문학 고증에 따라서 만들어진 겁니다. 사실은 제가 쓴 이 꿈돌이의 모험이란 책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노래입니다. 이 책은 시중에 없습니다. 제가 좀 판매하려고 이러는 것이 아니에요. 이 책은 한정판으로 만들어져서 대전의 각 초등, 중등학교에 무료 배포됐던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제가 꿈돌이 가족을 좀 몇 명 더 추가했어요. 공식적으로는 꿈돌이하고 꿈순이밖에 없는데 두 명 갖고 무슨 스토리를 만듭니까? 그래서 꿈돌이 형도 만들고 꿈돌이 동생도 만들었어요. 그 형은 꿈술이고 동생은 꿈파리입니다. 또 꿈파리의 여자친구가 또 꿈자가 있어요. 꿈돌이의 그 아빠 엄마, 즉 왕과 여왕이 있습니다. 반면에 블랙홀 군단이라고 또 나쁜 놈들이 있어요. 나쁜 악역이 있어야 <laughs> 스토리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꿈돌이 랜드에서 이 캐릭터들을 등장시켜서 정말 스토리가 있는 우리가 테마파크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 결과가 상당히 있었어요. 많이 공원에 오시는 분들이 늘어났고, 또 그분들이 오셔서 그냥 먹고 마시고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과학이라도 한 글자라도 좀 배우고, 꿈돌이가 그러니까 즐거운 추억을 안고 다시 자기별로 돌아갔겠죠. 얼마나 지구에 오고 싶겠습니까? 93년이면 30년이 다 돼가네요. 돌아온 꿈돌이, 이러한 어떤 테마를 가지고 얼마든지 꿈돌이 얘기를 꾸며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꿈돌이는 반드시 되살아나야 합니다. 어떤 그 따뜻한 날 왕과 여왕이 그 간필라고라는 그 행성에서 이제 새 왕자를 놓고 누구를 세자로 정할까 그걸 갖고 고민하는 장면이 담긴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동영상을 감상하면서 오늘 꿈돌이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 아직도 지구 생각해? 지구인들은 벌써 꿈돌이를 잊었다고.
어? 아닐 거야.
꿈돌아, 이제 지구는 그만 잊고 우리 간필라구 왕국만을 생각해야 할 거야.
응? 꿈술이요. 그게 무슨 소리야?
글쎄, 아바마마, 어마마마께 여쭈어보렴. 난 놀러 간다.
나도.
어? 같이 가! 안녕, 지구인 여러분. 난 꿈돌이야. 어라? 내가 누구냐고? 이런. 아! 이제 알겠어? 맞아. 과학의 수도 대전 엑스포의 마스코트 꿈돌이야. 그때가 벌써 93년. 그땐 내가 아주 어렸지. 지금은 이렇게 훌쩍 커서 어엿한 소년이 되었다고. 그래, 반가워. 그때 나와 만났던 어린이들은 벌써 멋진 어른이 되었겠구나. 왜냐면 지구에서의 6년은 여기 간필라고 행성에선 1년이기 때문이지. 믿을 수 없다고? <laughs> 그건 내가 나중에 설명해줄게. 신비한 우주의 법칙으로 말이야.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지냈니? 나야 고향 간필라고 행성에서 날마다 지구를 그리며 재미있게 지내고 있었지. 궁금하다고? 날 따라와. 자, 시공간의 지름길인 웜홀로 들어가 볼까? 여기는 백조자리 알비레우별을 도는 간필라고 행성. 나의 왕국이야. 나에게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지. 우선 나의 부모님이자 우리 간필라고 왕국을 다스리는 왕과 여왕님.
오늘은 간필라구의 노란 해와 파란 해가 높이 떠서인지 날씨가 매우 좋구려. <laughs>
호호호호, 그렇습니다. 곧 왕위를 물려줄 황태자 임명식에도 이렇게 날이 좋았으면 황태자는 누굴 생각하시나요?
그야 물론 듬직하고 속 깊은 첫째 꿈수리가. 어? 치, 에라.